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경차계 베스트셀링 카죠. 경차하면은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제일 먼저 생각하시는 차량, 예, 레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이제 2013년 8월에 등록된 2013년 형식의 모델이에요. 그리고 등급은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거기에다가 패밀리팩까지 이제 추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이 아주 상당히 많은 차량이에요. 거기다 이제 주행거리도 짧은 편에 속합니다. 주행거리 약 95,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이제 전 차주분이 관리를 너무나 잘하셨어요. 예. 판금교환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바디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흰색 바디인데 보시면은 투톤이죠. 예. 검정색으로 이제 루프스킨, 그러니까는 랩핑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요. 차 상태가 너무나 이쁩니다. 거기에다가 또 실내를 들어가시면 아마 우리 고객님들이 홀딱 반하실 거예요. 리무진 시트로 또 개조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서 이 차량은 뭐 우리 고객님들이 보신다면은 바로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부터 조 팀장과 함께 이 차량 외관부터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자, 이제 외관 좀 한번 살펴볼게요. 차 보면은 너무 이쁘죠. 예, 너무 앙증맞고, 차가 정말로 이쁩니다. 예. 전면 보시면 본넷 뭐 아주 깨끗하고요. 그릴도 예, 보시는 것처럼 정말로 깨끗해요. 번호판 번호도 아주 좋습니다. 예, 29더에 9292. 예, 번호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미등이라고 하죠. 예, 차폭등도 이렇게 예, 넓게 이쁘게 들어가 있고요. 클리어 상태, 예, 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안개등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휠 볼까요? 예, 휠은 보시면은 이제 사제 휠이 끼워져 있어요. 블랙 휠이라서 아주 이쁜데, 이렇게 스크래치 있는 거는 조금 아쉽네요. 예, 타이어 tread는 잘 안 보이시죠? 타이어 tread 약 한 50% 정도 이렇게 남아 있고요. 보시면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예, 검정색 랩핑, 루프스킨 이렇게 해 놓으셔갖고 차가 한층 더 예, 이쁩니다. 도어 쪽 보시면은 예, 문콕도 전혀 없고요. 아주 깨끗해요. 예, 보시면 이렇게 네, 주유구에 또 이렇게 가솔린 이렇게 스티커도 붙여 놓으셨고, 뒷바퀴 휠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조금 예, 스크래치가 있네요. 그리고 뒤쪽 예, 후미등 보시면은 후미등도 이렇게 LED로 이루어져 있어서 확실히 좀 이쁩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썬팅도 예, 아주 이쁘죠. 이 색깔 뭐라 그래야 되지? 보라색이 조금 가미되어 있는데 예, 확실히 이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제 스포일러도 이렇게 장착해 놓으셨어요. 검정색. 차가 기존에 그냥 레이하고는 전혀 느낌이 달라요. 아주 이뻐요. 트렁크 안쪽 공간 좀 한번 볼게요. 예, 트렁크 안쪽 공간도 예, 보시는 것처럼 뭐 아주 깨끗해요. 뭐 이 13년형의 13년식 차량이라고 믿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로 관리 상태가 아주 훌륭합니다. 조수석 쪽도 볼까요? 예, 조수석 쪽 휠도 이렇게 약간 조금 예, 스크래치가 있고요. 도어는 뭐 보시는 것처럼 예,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안쪽 좀 한번 볼게요. 예, 안쪽 보시면은 리무진 시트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예, 보시는 것처럼 예, 아주 푹신푹신한 예, 리무진 시트로 개조를 해 놓으셨고, 그리고 이 레이 뒷좌석에 앉으시면은 이 처음 타보시는 분들은 정말 깜짝 놀라세요. 이 legroom이 생각보다 아주 상당히 넓습니다. 뭐 웬만한 한 준대형차 정도급의 legroom 크기라고 보시면 되시고, 뭐 뒷좌석 예, 도어 트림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차 상태가 정말로 뭐 A급입니다. A급. 앞좌석 도어도 아주 깨끗하고요. 예, 앞바퀴 휠도 이렇게 약간 예, 스크래치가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이제 외관으로 봤을 때는 휠 네 군데 예, 스크래치 있는 거를 제외하고는 차는 너무나 이뻐요. 예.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한번 내장재 상태 좀 볼게요. 뒷좌석은 이제 방금 보여드렸으니까 이제 앞좌석을 좀 보여드릴게요. 앞좌석 도어 트림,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또 리무진 시트, 예, 방금 말씀드렸죠. 리무진 시트 정말로 예, 이쁘고 엄청 푹신푹신해요. 제가 조금 전에 타봤는데 정말로 편안합니다. 예, 그리고 이 차량 이렇게 크래쉬 패드 보시면은 예, 통풍 시트도 이렇게 또 전차주분이 이렇게 달아 놓으셨어요. 예, 레이에는 통풍 시트가 없는데 이 차량 이렇게 통풍 시트 이렇게 달아 놓으셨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VDC 버튼 이렇게 자리하고 있네요. 이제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실내 보시면은 또 이 차량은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스마트키 버튼 시동이 이렇게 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8인치 내비게이션이 또 장착되어 있어요. 이 경차에는 이 내비게이션 없는 차량이 대부분이죠. 근데 이 차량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예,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시면은 예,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 보시면은 예, 이 차량은 또 이렇게 프로토 공조기로 이루어져 있죠. 예. 뭐 옵션이 없는 게 없어요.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상단 보시면은 또 하이패스 룸미러로 이렇게 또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2채널 블랙박스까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 보시면은 이렇게 양쪽 또 열선 시트도 이렇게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물론 이제 이 차량은 뒷좌석에도 이제 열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제가 아까 못 보여드렸는데, 그러니까는 전 좌석이 전부 열선 시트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핸들 보시면은 이제 핸들 오른쪽에는 이제 뭐 모드, 예, 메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왼쪽 보시면은 이제 블루투스 휴대폰 모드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보시면은 또 전자계기판으로 이루어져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주행거리 95,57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러니까 주행거리 얼마 안 되죠. 예, 주행거리 짧은 편에 속하는 차량이고요. 물론 뭐 제조사 보증은 전부 다 끝났지만 뭐 주행거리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 상태는 정말로 훌륭합니다. 예, 정말로 뭐 차 정말로 쌩쌩한 차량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도 또 혹시 모르신다 라고 하니까 저희 단지에서 1개월 2000km까지 엔진 미션에 대해서 차량 보증해 드리니까 전혀 걱정 안 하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됩니다. 상단 보시면 이렇게 예, 또 수납 공간 예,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요. 조수석 쪽 보시면 조수석 쪽 시트 예, 아주 푹신푹신할 것 같죠. 예, 정말로 편해요. 오셔갖고 우리 고객님들 시트에 한번 딱 앉으시면은 정말 너무 좋다라고 아마 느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누구한테 뺏기기 아까울 정도예요. 빨리 오셔갖고 차량 선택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살펴보신 이 경차계 뭐 왕자라고 예, 할 수 있는 차량 레이 프레스티지 모델 살펴보셨는데, 아마 경차를 생각하시는 분이시라면은 글쎄요, 정말로 반하지 않을까요? 차 너무나 이쁘게 꾸며 놓으셨고 차 관리 상태도 너무나 훌륭합니다. 예, 실물 보시면은 아마 뭐 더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제 가격 공개해 드려야죠. 예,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이 너무나 이쁜 레이 차량 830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요, 상단 보시면 지금 저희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시승 약속 하시고 오셔갖고 시승 꼭 한번 해 보시고요. 차량 출고까지 하시면 너무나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조 팀장이 이렇게 좋은 차를 찾아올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